와서 내가 그 저기 사진을 줘야 되는데 저 내 차에 있는데 그 전에 접수해
<laughs> 아, 네, 네, 네.
병장에 갖다 주고 찍은 사진.
반가워요. 네. 꼭 기다리시는군요.
저거 어 저거 아직 뭐
네. 아, 밤에 보니까 너무 멋지다. 신풍로. 아, 너무 이쁘다. 하마비. 하마비는 신분의 높고 낮음을 막론하고 누구든지 말에서 내려야 한다는 의미의 표석이므로 주로 궁궐, 향교 또는 유명한 성인들의 사당 앞에 세워 경의를 표하였다. 수원에는 화성행궁, 화령전, 수원향교, 지지대비 앞에 하마비가 있다. 어우, 불빛의 색깔이 변해네. 응? 초록, 빨강. 아, 이 나무가 명물이네, 명물. 빨간 불빛. 아우, 초록이 너무 좋아. <laughs>
안 돼요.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두 번 다. 아이고.
도망가네. <laughs> 곤장 한 대 맞고 효도하시오.
이리 와라 이놈아. 이 자식아 이리 와라. 너의 죄를 너가 알렸다.
이,
이어서 오늘 완주하신 여러분들, 저와 똑같은 옷을 입고 계신 분들에게 이 앞에 보면 푸짐한 경품이 있죠. 추첨을 해가지고 행복에 또 사랑에 감사의 선물을 전달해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완주를 해서 일곱 시 반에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요. 네, 우리 감독님 비지엠 좀만 주십시오. 여덟 시에 우리 아, 버스킹 공연 경인고속도로부터 축하 공연을.
야, 계속 오자.
모두 말해봐 당신 마음속 그래 그래 잘한다 잘한다 사랑 사랑의 사랑 마음과 마음의 사랑 다 기쁘다 슬프다 기뻐서 슬퍼서라.